안녕하세요. 로봇 및 기계업종 담당자 박태욱입니다. 오늘은 코닉 오토메이션이란 기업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반도체 소프트웨어의 안정적인 매출 내용과 스마트 팩토리 시장의 성장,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고성장 기대감을 주목해보며 코닉 오토메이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닉 오토메이션이 뭐하는 기업이고 제품과 매출은 어떠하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떠한지 지금부터 볼 건데요. 코닉 오토메이션은 제어 소프트웨어 사업, 스마트 팩토리 사업, 아이티 인프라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으며 반도체 설비 제어 소프트웨어인 이지클러스터 솔루션은 지난 이십오 년간 전세계 육천 카피 이상 설치되어 안정성 및 효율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실험실 자동화 시스템인 케이라스 솔루션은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재 품질 검사에 최적화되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이엠 등 국내 양극재 소재 회사들의 납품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요 사업들을 좀 짧게 말씀드리면은 제어 소프트웨어 사업은 제조 설비 통합 제어 및 공장 자동화 솔루션인 이지클러스터 플랫폼을 기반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엘이디 설비 및 standalone inline 설비를 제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스마트 팩토리 사업은 물류 검사 제조 설비에 대한 설계와 함께 설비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 및 공급하며 스마트 팩토리 구현을 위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기술을 통합한 차별화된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요. 로봇 물류 사업은 에이지브이, 에이엠알, 협동 로봇 등 다양한 형태의 로봇이 산업 전반에 확대되고 있는 추세에 맞춰서 전문적으로 로봇을 적용한 제조 및 유통 물류 공장에 차별화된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아이티 인프라 사업은 고객의 요구사항에 부합하는 최적의 시스템 환경을 구축하기 위하여 시스템 기획부터 개발, 설치, 운영, 유지보수 등 아이티 인프라 전반에 걸친 컨설팅 및 시스템 구축 서비스, 유지보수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매출 비중을 좀 보면요. 지금 제어 소프트웨어가 삼십이 퍼센트, 스마트 팩토리 십팔 퍼센트, 뭐 물류, 로봇 물류 일 퍼센트, 아이티 인프라가 사십구 퍼센트로 확인되고 있고, 지금 큰 그림으로 보면 소프트웨어 삼십일, 스마트 팩토리 사십, 그리고 아이티 인프라 이십구로 해당 밑에 내용과 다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위에 보시는 매출액 비중은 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이고, 지금 밑에 보고 계신 건 이천이십삼 년 유월 반기 보고서에 나와 있는 비중으로 확인하고 있으니 해당 내용 헷갈리시지 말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소프트웨어 부분이랑 스마트 팩토리 부분이 이제 수출이 조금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십삼 년 반기랑 이십이 년, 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이 년과 이십일 년에는 수출의 폭이 좀 높았지만 현재는 수출에 대한 폭이 좀 낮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긍정적인 부분을 좀 보자면 이천십팔 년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시작해서 물류 자동화와 이차전지 검사 자동화 시장에 진출한 이후 물류 자동화 솔루션은 쿠팡, 씨제이 대한통운의 스마트 물류 창고에 공급을 하고 있으며, 이차전지 검사 자동화 솔루션은 포스코케미칼 및 에코프로 그룹 등 이차전지 양극재 제조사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양극재 검사 자동화 시스템 장비는 스물다섯 명에서 서른 명의 직원이 진행하던 검사 공정을 자동화하여 제조 속도 상향과 비용 절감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어서 기존 고객사뿐만 아니라 신규 고객사향 수주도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해당 검사 장비는 분말, 액체 검사에 특화된 장비로 양극재를 넘어 다양한 분야로 확장이 가능한데요. 다양한 아이티 소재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분야로도 확장이 가능하며 소재 안정성이 중요한 양극재에서 대형 고객사를 기반으로 레퍼런스를 확보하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물류 및 이차전지 시장에서의 공격적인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동사의 스마트 팩토리 매출은 이천이십 년 오십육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백십삼억 원으로 성장하였고, 또한 스마트 팩토리 성장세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어져 백칠십사억 원의 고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스마트 팩토리 매출액이 이제 삼 분기까지 포함했을 때 이십일 년보다 낮긴 하지만 사 분기 매출까지 포함하면 해당 매출액을 넘어갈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를 하고, 코닉 오토메이션의 수주잔고를 본다면 수주잔고가 이십일 년 이후로 조금 줄긴 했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자, 글로벌 스마트 팩토리 관련 시장 전망인데요. 지금 이십삼 년 그리고 사 년, 오 년, 육 년의 전망치인데 지금 연간 성장률이 한 십오 퍼센트로 보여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 빨간 색깔 성장률이 꺾이지만 성장률이 마이너스가 아니고 어쨌든 플러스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어, 평균적으로 연간 십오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매출액을 본다면 회색깔 그래프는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게 보이죠. 연평균 성장률은 좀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전년 대비해 성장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데 그게 얼마나 성장했느냐도 중요하지만 전부 다 성장을 하느냐를 좀 중점으로 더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동사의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는 삼성전자 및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일 차 벤더들, 뭐 예를 들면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회사들로 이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닉 오토메이션 제어 소프트웨어는 국내 시장 점유율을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국내 일 위이며 반도체 일 차 벤더들의 장비 매출 변화는 동사 실적으로 직결되는데요. 현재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스마트폰, 자동차, 가전, 티비 등 반도체 주요 수요처의 출하량 둔화는 반도체 시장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며, 글로벌 반도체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육천육백이십억 달러로 성장률 사 점 육 퍼센트 수준으로 둔화가 될 전망입니다. 이러한 반도체 시장 부진은 반도체 일 차 벤더사의 장비 출하 감소로 이어지며 동사 솔루션 매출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다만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는 고객사가 장비 국산화에 성공할 때마다 매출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며 아직 국내 반도체 장비 국산화율이 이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점은 동사의 기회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동사가 외산 반도체 장비에 제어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요. 그러나 기존 고객들이 외산 장비 대체에 성공할 경우 동사 제어 소프트웨어는 기존 고객의 장비에 동시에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동사는 이천이십이 년 중국 킹세미에 삼십억 원의 반도체 제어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며 해외 시장 진출에 성공을 했는데요. 기존의 외산 제어 소프트웨어 대비 높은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중국 시장 진출에 성공함에 따라 시장 기대치를 뛰어넘는 실적 달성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코닉 오토메이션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과 전망을 좀 알아보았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